그래, 첫 판은 이렇게 해야 된다 배웠습니다.
아니 막말로 아니 처음에 프리머크 땡겼으면은 이럴 일도 없잖아.
그러니까! 낙하산 누가 내렸어?
씨발 합방해주는 걸 고맙게 생각하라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선배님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네, 처음 뵙겠습니다. 레보스라고 합니다. PJX의 반갑습니다.
그래도 제일 먼저 와 계시네요.
네, 그래도 제가 먼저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선배님들 계신데.
네, 사실 제가 초면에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제가 진짜 개꼰대련이어가지고 그 오늘 디코방에 제일 먼저 안 계시면 좀 꼽주려고 했거든요.
네네네. 아, 다행이네요.
아, 다행이야. 그래도 어떻게 잘 찾아오셨구나.
아, 네네. 열심히 찾아봤습니다. 디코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데.
네.
네, 여보세요.
예. 아, 선배님 오셨습니까?
꼰대시구나.
아, 안녕하세요, 선배님.
아, 선배님 오셨습니까? 안녕하세요.
아이 편하게 해.
아, 두 분 다 저한테 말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.
그냥 편하게 보스라고 부르면 되지?
아, 네네.
보스라 불러.
아,
네네.
응.
그래, 보스야, 보스야.
한 명이 늦네.
<laughs> 아, 저희 카론 선배님께서 아무래도 이제 대선배님이다 보니까 좀 늦게 등장하시는 것 같습니다.
내가 당신 선배를 7시 되게 5분 전에 전화로 깨웠어.
<laughs> 아, 네. 제가 거기까지는 관여를 못해서 죄송합니다.
아, 뭐 후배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걸 또 뭐.
레보스 씨 따노래는 없나?
따노래요?
빨리 뭔지 모르나?
따놀이 뭐죠?
아.
따노래 몰라?
제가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서 선배님들한테 누가 되지 않도록, 네, 답답해서 혈압이 오르지 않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그래, 그러면. 아니, 우리 합방하는 그 인챈트랑 픽셀은 뭔지 아나, 그럼?
아, 그럼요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MC인 중 하나로 알고 있어서.
아. 근데 그런 그 본인 MCN 선배님인 피니스박님께서 혹시 지금 배틀그라운드 다운로드 중인 걸 아나?
아니, 거기까지는 제가 선배님을 아직 실제로 뵌 적이 없어요.
아니 왜 안 와?
디스코드도 안 오네?
그 총게임은 많이 해봤나?
아, 저 재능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뭐 해봤길래?
제가 레식이라고 기억해가지고 조금 해봤습니다.
아, 레식을 해봤구나.
네.
레식에서 뭐 캐릭터 못 썼는데.
캐릭터까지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저한테 방패를 시켰던 것 같습니다.
아, 몽타뉴.
네, 제가 이제 탱커 역할로 이제 팀원들이 잘할 수 있게.
그래서 지금 늦게 온 피닉스박 대신해서 다 맞겠다는 그런 얘긴가?
안녕하세요.
네, 저는 PJX의 레보스라고 합니다.
여기
반갑습니다.
아, 보스씨 반가워요. 예.
<laughs> 웃음기가 가득하시네요.
그 약간 익숙하긴 하네, 목소리가.
근데 요즘 저런 목소리가 흔해가지고.
맞아. 좀 흔한 목소리긴 해요.
그니까.
아, 내가란다. 제가 더
예?
내가?
방송을,
지금
와, 진짜
제가
하늘 같은 선배님이 3명이나
편해졌네.
아니요, 편해진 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 제가 개인 방송밖에 안 했다 보니까
있는데 거기서 지금 내가?
아, 네.
시청자들한테 말하는 게 익숙해서.
아, 그 사람들이 자꾸 뭐라 하는데 혹시 그 시간을 돌리는 힘 한 번만 써주실 수 있나요? 아니, 저 예.
아, 제가 시간 능력자인데,
아, 런닝맨이셔?
네.
오늘 배그 합방을 한다고 능력을 너무 많이 써버려서.
아, 네네. 아, 그래요? 아, 이거 배그를 제가 모르고 지워가지고 한 10분만 돌려주면 안 되나?
아.
응?
근데 선배님 죄송한데 이게 제가 돌리는 거라 돌려도 선배님의 인생은 똑같습니다.
아니 근데 피니스방님은 지금 다운로드 중인데 10분 전에 돌리면 다시 다운로드 받아야 돼. 뭔 소리야? <laughs> 바보야.
<laughs>
그러네.
<laughs> 야, 이 바보야.
아, 네.
보스씨 이번에 그 복누도는 좀 봤나?
아, 네. 제가 복루도 안 그래도 선배님께서 선거 유세 떠는 거 맞습니다.
유세를 떤다고?
유세 떠는 걸 봤다.
아니, 선거 유세 그게 아니라,
와. 와, 이걸.
아니, 선거 유세 한다고요?
아, 제가 이제, 긴장을 많이 해서.
아니면 유세 떤다고요?
그니까 지금 선배님한테 님 복누도에서 옌병 떠는 거 봤다.
<laughs> 아, 제가 긴장을 해서.
지금 뭐 이런 말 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게 아니라, 유세 활동하는 걸 봤습니다. 네. 오늘 누가 되지 않도록 선배님 말씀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
앞으로 잘해봅시다. 예.
저 막 다루셔도 됩니다.
예, 혹시 나이가
아, 저 나이가 공개가 아직 안 되긴 했는데,
아이,
예.
선배님들보다 아직 MZ하고 어립니다.
버추얼.
버추얼도 그 컨셉 있잖아. 나이 컨셉. 4살이나 뭐 3000살이나 뭐 있잖아. 어?
아, 저희는 좀 어린 편입니다.
저 목소리 4살이면 범죄 아니야?
아, 어려. 아, 근데 혹시 목소리에서 좀 가오 좀 뺄 수 있어요?
저요? 아, 목소리 가오. 네, 더 빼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.
아직 가오물이 안 빠지긴 했어.
어.
네.
그러니까 아직 너무 신입이다. 성대에 너무 힘들어갔네.
뭐야?
왜 피니스마님 무슨 일이세요?
아, 블루 스크린 떠가지고.
가지가지 한다 진짜. <laughs>
아니 블루 스크린이 또 다운하다고요?
이말전 씨, 어?
네. 근데 그거 아시죠?
그래서
주인공은 늦게 등장하는 법. 이번 등장 멋있었습니다.
나는 능력은 없고 RP가 덤벙대는 RP예요.
<laughs>
예. <laughs> 덤벙대고 실수하는 RP.
덤벙대는 RP.
그걸 유지하시는 어렵겠어요. 되게 방송하시는데 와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아, 예, 그 30년째 지키는 중.
보스 배그 친추를 해야지 초대를 하는데?
네. 아, 제가 들어가겠습니다.
아,
나랑 친추가 안 돼 있겠지?
그러니까 나랑도 안
아,
네.
돼 있을 것 같은데.
나도 친추 안 돼 있을 것 같은데?
아, 여기 제가 아이디 적겠습니다.
아이고 카론 선배님께서 그 안 하시나?
아, 선배님은 지금 다운로드 중이십니다.
아, 덤벙거리느라.
아니,
오케이.
바쁘시네.
네.
실행 중이야, 실행 중.
피니스방이 늦을수록 꽃 먹는 거는 레보스님이신데 뭐.
네, 저한테 다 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다.
진짜 욕 박아도 돼요?
네, 그럼요. 편하게 해주세요.
에휴, 어린 놈의 새끼가 이거.
나!
근데 죄송한데 어린 놈의 새끼는 일찍 왔습니다.
아, 죄송해요. <laughs> 당신도 저렇게 자랑할 거예요?
심해.
아니요, 저 6일 됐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저렇게 할 거냐고요, 방송 피니스박처럼.
아, 그래서 선배님이 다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? 생각 없이 저렇게 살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
아, 근데 또 이게 그냥 게임만 하는 거보다 레보스 씨 궁금하신 분들이 더 많아.
맞아.
그래서
뭐 자기소개도 하고 뭐 한번
맞아, 맞아.
그래.
매력 어필도 해보고.
레보스 씨가 어떤 사람인지, 어떻게 이제 여기에 이제 방송하러 왔는지 이런 걸 다
그러니까 뭐
네.
궁금하잖아.
흡연은 좀 하세요?
아, 저는 담배를 입에 안 댑니다.
나중에 그 아는 동생 소개시켜주고 싶네.
맞아. 주변에 힙질이 좀 많은데.
벌써부터.
아, 맞아.
예.
내 옆에도 맨날 그 랩 커버하고 뭐 랩할 줄 안다고 하는 그 사람이 있거든.
랩한다고 꺼드럭대는 애가 한 명 있어서.
그니까.
아, 정말 꺼덕대는 사람이 있군요.
예, 그 엑스맨이라고 그 랩 좀
예. 맞아.
네.
잘하는 애 있어요.
엑스맨.
나중에 소개시켜드릴게요, 보스씨.
네, 감사합니다. 저 저 배그가 멈춰서 빠르게 제접하고 오겠습니다.
네. 아, 진짜.
<laughs> 아, 그래요.
가지가지 하네 진짜.
네, 갔다 오겠습니다, 선배님들.
아! 삐. 레보스 씨 늦네.
잠깐 뭐 제작하러 갔나 본데?
담탐.
아니, 나 아까 담배 안 펴봤다는 거 너무 구라 좀 티나가지고.
그럴 수 있지. 원래
나은님은 담배 펴요?
저요 안 피죠.
나은이
뭔가 맨솔 존나 필 것 같긴 해.
뭐 얼굴에 뿜어드려요?
<laughs> 아니 얼굴을 왜 뿜어요?
<laughs> 아, 담배를 태어나서 펴본 적이 없는데.
그런 취향이야?
그 레보스님은 술 좀 치시나?
아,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술 먹는 걸 제일 좋아해서.
아, 발랑 까졌네.
술 먹고 막 사고 친 적은 없지?
<laughs>
아, 네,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
아, 사고 치면 막 시간 돌려서 해결하고 그러나?
네, 그러면 돼서 네, 사실 돌리면 됩니다.
<laughs>
아니, 술 좋아하면 혹시 그 주루마블이란 거 아나?
어.
봤습니다, 유튜브에서.
누구 거 봤지?
나은 선배님 거 봤습니다.
아, 내 걸 봤어? <laughs>
네네, 공부해 왔습니다, 미리.
이거
심상치 않았을 텐데.
네, 선배님들한테는 잘해야죠.
뭐야?
왜 프리모 간다며?
간다며 왜 안 가? 다 어디가?
아, 이거 차 찾아야 됩니다.
알아서도 갈 수 있겠는데 그냥?
근데 차 스폰지가 아닌데 여기?
선생님들 조졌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뭐하냐고 거기서.
네, 뒤에서 차 한 대 갖고 오겠습니다.
오케이.
긴장감.
아, 역시, 야.
아니 내릴라고. 어.
누구니? 아, 머사님이네.
누구니?
아, 소리가 들려가지고 이게.
아, 지금 멋사 선배님께.
아니 나은님 꼰대예요? 할 수도 있지.
네,
아, 이제.
어?
편하게 하라 해, 편하게. 나 그런 거 불편해 너무.
그래 편하게 합시다.
나 진짜 너무 불편해 지금.
어.
나는 개꼰대인데?
새끼 꼰대네 진짜.
<laughs> 나는 세상을 꼰대로 살았어 그냥.
아, 이해합니다.
왜요?
생긴 대로 사셔야죠.
제 얼굴을 아세요?
아니요, 그게 아니라 마음이요. 마음이 생긴 대로요.
<laughs> 시간 능력자라 봤을 수도 있어.
아,
아, 아니요, 못 봤습니다.
멈춰가지고
못 봤습니다.
집 찾아가서 지금 얼굴 보고 나왔을 수도 있어.
미친 무서워.
조심해.
나 지금 손발 떨려. <laughs>
우리 총소리 나 맞는다.
어울리십니다.
누가 쌌는데? 아, 저 보였다, 보였다.
어때?
이거 S방향, S방향. 기다려봐.
나 터치?
오케이?
나 죽는데?
야! 야, 저 멀리 나도 죽었다.
뭐야?
제가 복수 한번 해보겠습니다.
봤는데?
야, 개 잘 쏘는데, 쟤?
봤는데 어디 갔지?
보스 한번 실력 좀 볼까? 일단 카페 먹어놨다. 노란핑 쪽에. 네. 앞에 붙었네. 와, 두 명이네. 아!
아!
아이, 너무 배그 뉴비인데, 보스?
아!
아 뭐해?
그래, 첫 판은 이렇게 해야 된다 배웠습니다.
아니 막말로, 아니 처음에 프리머크 땡겼으면은 이럴 일도 없잖아.
그러니까! 낙하산 누가 내렸어?
씨발 합방해주는 걸 고맙게 생각하라고.
<laughs>
<laughs> 아니
네, 잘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란 말이야.
네네. 근데 죄송한데 갑질 아닌가요?
어?
밀베나 포칭, 아, 밀베로
포친키 간다고?
포친키, 포친키, 포친키.
가겠습니다. 아,
땡겨. 안 내려?
슛!
늦었어 이미. 이미 틀렸어 이미.
<laughs> 우린 글러 먹었어, 그냥.
우리 내렸을 때 다 총 들고 우리 쪼고 있을게요.
아니 괜찮아요.
피닉스박님을 앞으로 내밀자.
아니 나은님이 몸대야지 왜 내가 몸대?
난 잘하니까.
어?
이게 엄청 많습니다.
그 정도인가?
<laughs>
제 탓 아닙니다.
나은이가 모르는 사이에 좀 FPS 하더니 많이 꺼드럭대네.
아, 나
그러니까
옛날에
잘해.
팝콘 터진다. 이 맛집이네. 뭐야 여기 영화관이야?
여아가 자주 다니나 봐. 인싸인가 봐.
아, 영화 보는 거 제일 좋아합니다.
아, 여자친구랑?
아, 여자친구 없습니다.
없어야지, 없어야지.
아, 있으시구나.
아, 제가요? 아, 저 모태솔로라. 야,
아하하하.
지랄.
그런 RP.
<laughs>
너 뭐냐? <laughs> 너 뭔데, 이 새끼야.
아니 그냥 막 뺐네 이제.
너도 몰테솔로 RP임? 뭘?
<laughs>
포친키를 가자 하고 두 명이 포친키 밖에 계셨습니다.
간다, 못 써요! 걔 내 친구야, 이 녀석아!
<laughs> 여러분들
야, 딜량 한번 보자. 뭐 너 맞추긴 했니?
야, 딜량 한번 보자. 어? 하긴 하네 솔직히.
아니 둘이 좋은 승부인데?
49. 나은님 뭐 잘한다고 꺼드럭 거리지 마세요.
네! 아니, 피닉스박님! 저희 박정우만 박정우 맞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, 조끼 먹어야 되는데. 레보스야, 조끼 멀쩡하냐? 벗어봐라.
멀쩡합니다.
어?
네, 벗어드리겠습니다.
아니 그것까지?
그래. 아야, 내게 더 좋잖아!
그 사이즈 안 맞아요.
야, 내게 더 좋잖아!
네, 감사합니다.
내게 더 좋잖아! 잠깐만. 야, 안 멀쩡하냐?
욕심이 그득그득해.
그러니까 진짜 욕심 그득그득하다. 어?
아니, 내게 더 좋았어!
혼자 살겠다고 어? 후배 거 갑자기 막 100개질 않나. 어?
그러니까 저 정말 너무 슬픕니다.
<laughs>
눈물 날 것 같습니다.
피닉스박님을 벗길 순 없잖아요.
아,
어?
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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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
디리리리리리리.
야, 위에도 있어.
핑 감아봐, 핑 감아. 위에부터, 위에부터.
오케이, 위에부터. 뒤 제가 볼게요.
필 필. 필 필.
야, 오른쪽에, 오른쪽에. 핑, 파란ping, 파란ping 나무, 파란ping 나무. 온다, 술탄.
응?
아, 폭 날아온다. 아, 위에 있네.
앞에.
또 있네.
바로 싸울 준비, 피닉스박 싸울 준비.
아니요, 바로 앞에 있어요. 저 살리고 싸울 준비 해보십시오.
푸시한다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!
아, 정말 아깝습니다.
이런 느낌.
까비.
딜량 봐.
까비!
딜량 봐.
딜량 까봐.
누가 1등인데, 이거. 누가 꼴찌인데.
또 누가 짐덩이야.
누가 보고 온지 한번.
진짜 무겁다, 무거워.
<laughs> 좋은 승부네. 아니 1kill도 안 한 애들 뭐임 도대체?
<laughs>
야, 이거 다 뺏어 먹어놓고서.
아니 근데 내가 그 73이긴 한데 내가 baiting 먼저 해가지고 몸 한 200 됐어. 300.
체력이 100인데 2, 300을 어떻게 됨? <laughs>
저희 사이즈 보니까 산옥 괜찮습니까? <laughs> 저희 에란겔 가죠.
그래, 에란겔 가.
에란겔 가자. 어.
에란겔에서 구석진대에서 약간 귀농생활 하시죠.
농어촌으로 가.
<laughs> 게 귀동생 하는 씨.
네. 거기서 감자 농사 짓고.